주호민 씨 사건에 대한 항소심 결과가 나왔습니다. 불법 녹음도 문제지만은 어, 한수자 씨의 주장에 일관성도 없고요, 신빙성이 없다는 것이 재판부의 핵심 결론입니다. 쉽게 말하면 거짓말이라는 뜻이겠죠. 저는 한수자 씨의 마음을 이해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자녀에게 잘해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이 이렇게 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친구를 잘 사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분에게 녹음기 넣으라고 부추긴 분들, 지옥에 가기 전에 연자 맷돌을 메고 던져지는 것, 손이 잘려져서 손가락이 버려지고 그렇게 해서 지옥에 가는 것이 차라리 낫다라고 하는 성경 구절들이 있습니다. 한수자 씨에게 녹음기 넣으라고 하신 분들 양심이 있습니까? 주호민 씨는 희생자입니다. 가정을 지키고자 했던 마음으로 부인의 말을 듣고요, 부인을 옹호한 것입니다. 저는 그런 남편의 마음을 이해합니다. 와이프에게 잘해주고 싶었고요, 장애가 있는 아들에게 잘해주고 싶었겠지요. 그렇지만 주호민 씨, 거기까지입니다. 트위치에서 고인이 된 유명 연예인의 내용을 본인의 자살 사건으로 끌어들여서 동정심을 유발하고요, 불필요하게 쥐새끼라고 하는 있지도 않은 얘기를 만들어서 유포하고요. 이런 일들 저에게 뭐라고 하셨죠? 유재연 끝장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 주호민 씨 자녀가 처해 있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둘째 아들은 어떻게 됩니까? 주호민 씨, 이제 정식으로 사과하시고요. 함께 자녀를 위해서, 특수교육을 위해서, 교사들을 위해서, 그리고 장애 때문에 고통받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함께 좋은 일을 해봅시다. 고생하셨어요. 힘들겠지만 용기 내시고요.